안녕하세요. 태양광 발전 사업의 모든 것 하이존TV입니다. 오늘은 태양광 발전소의 국내 보급을 방해하는 이른바 가짜뉴스, 그 오해와 진실에 대하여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태양광 발전소는 태양의 빛을 발전의 원료로 이용하므로 이산화탄소의 배출이 없는 진정한 의미의 친환경 에너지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이러한 태양광 발전을 두고 환경오염의 주범이라며 여전히 비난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어 국내 태양광 산업의 혼란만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태양광 발전소를 둘러싼 가짜뉴스는 어떤 것들이 있으며 과연 진실은 무엇인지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태양광 패널은 중금속 덩어리다. 이것은 완벽한 오해입니다. 태양광 패널이 카드뮴이나 납 등의 중금속으로 만들어졌다는 이야기는 가짜뉴스에 불과합니다. 물론 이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카드뮴을 사용하여 생산된 패널이 있기는 하였으나 국내에서는 생산된 적도 없고 수입된 적도 없습니다. 태양광 패널은 모래나 자갈에서 추출한 폴리실리콘이 주 원재료이며 태양전지와 전선을 연결할 때 소량의 납이 사용되긴 하지만 이 또한 남은 것을 회수하여 재사용합니다. 두 번째, 태양광 패널의 빛 반사로 인해 농작물이 피해를 입거나 눈이 부셔서 살 수가 없다. 이것 역시 오해에 불과합니다. 물론 태양광 패널의 특성상 자체적으로 빛을 반사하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태양광 패널은 최대한 빛 반사를 줄이고 햇빛의 흡수율을 높여야만 전력 생산량이 많아지는 만큼 애시당초 빛 반사 방지 기술을 접목하여 생산이 됩니다. 실제로 태양광 패널의 빛 반사율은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쉽게 접하는 건물 외장재의 유리, 비닐하우스 혹은 수면의 빛 반사율에 비해 현저히 낮습니다. 태양광 패널의 빛 반사율은 5.1% 수준인 것에 반해 붉은색 벽돌의 경우 10에서 20%, 밝은 목재가 25에서 30%, 흰색 페인트가 칠해진 외벽의 경우에는 무려 70에서 90%의 반사율을 보입니다. 실제로 인터넷상에서 빛 반사에 대한 사례를 찾아보아도 태양광 패널의 빛 반사 가능성에 대하여 미리 걱정하는 부분은 있지만 실제 반사 때문에 피해를 보는 경우는 건물 외장재에 의한 사례가 훨씬 많습니다.
세 번째, 태양광 발전소 내부에서 나오는 전자파 때문에 암에 걸릴 수 있다? 이것 또한 오해입니다. 지난 2012년 한국전자파학회에서 태양광 발전소가 설치된 인근 농장 지역의 전자파 수치를 측정하여 일반 전자제품과 비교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우선 태양광 발전소 내부 중 전자파 수치가 가장 높게 나온 것은 인버터실이었으며 그 수치는 1에서 10m가 정도였습니다. 그 외의 지역은 3m가 이하가 나왔는데요. 이는 정부의 전자파 인체보호 기준인 833m가에 한참 못 미치는 수준입니다. 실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사용하고 있는 휴대용 안마기의 경우 110m가이며 전기오븐은 56, 전자레인지는 29에 비해서 태양광 패널은 평균 7에서 8m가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 수치는 세계보건기구인 WHO의 기준에도 한참 못 미치는 미미한 수준으로 인체에 영향을 미칠 수준이 되지 않습니다. 네 번째, 태양광 패널 세척 시 사용하는 세제의 잔유물로 인해 환경오염이 된다? 이 부분 역시 오해입니다. 태양광 패널 설치 시에는 약 15도 이상 경사를 주기 때문에 비가 내리면 먼지가 잘 쓸려 내려갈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다만 새 배설물, 황사먼지 등이 들러붙어 그대로 말라버릴 경우 빗물만으로는 씻겨 내려가지 않을 수 있으므로 고압 분사기와 부드러운 천 등을 활용하여 닦아주시는 것이 효율 상승에 도움이 됩니다. 이때에도 세제를 사용하기보다는 말씀드린 바와 같이 부드러운 천과 물만으로 세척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내용은 태양광 패널 생산 기업에서도 명시하고 있으며 유리의 특성상 물만으로도 오염물질이 잘 닦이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 수명이 다한 폐패널 처리는 어떻게 할까요? 태양광 패널은 대부분 재활용이 가능한 원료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선진국의 사례를 보면 상당 부분 회수와 재활용의 과정을 거쳐서 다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도 충북 진천군 관내에 2021년 준공을 목표로 태양광 패널 재활용 센터가 건립 중에 있으며 향후 폐패널에서 유리, 은, 실리콘, 납 등을 회수하여 재활용할 예정입니다. 여섯 번째, 태양광 발전소를 설치하면 자연이 훼손된다. 이 부분은 어느 정도 맞는 부분도 있지만 왜곡된 부분도 없지 않습니다.
최근 무분별한 태양광 발전소 설치로 인해 자연이 훼손되고 있다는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물론 태양광 발전소가 난립하면서 자연이 훼손된 부분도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 이에 따라 정부에서도 산지의 훼손을 막기 위해 꾸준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먼저 자연 훼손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산지 태양광에 대한 규제를 보다 강화하고 있습니다. 산지의 경사도 기준을 강화하여 15도 이상인 경우 태양광 발전소를 설치할 수 없도록 하였으며, 공급인증서 REC 가중치 역시 기존의 1.2배에서 0.7배로 하향 적용하였습니다. 특히 향후 산림을 원상복구해야 하는 등 산지 태양광에 대한 규제가 상당히 강화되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2019년 대비 2020년 산지 태양광 허가 건수는 90% 이상 줄어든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태양광 발전소의 보급 목적이 환경오염을 줄이기 위한 것에 있는 만큼 앞으로도 자연 훼손 문제는 더 이상 발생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태양광 발전 사업의 수익성에 대한 오해입니다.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특성에 대하여 잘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설치 후 몇 년만 지나도 태양광 발전 사업의 수익률이 현저히 줄어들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는 사실과 많이 다릅니다. 태양광 패널의 발전 효율은 연간 약 0.5% 정도 감소합니다. 또한 LG전자 등 태양광 패널 제조사에서도 25년간 89%의 효율을 보증해주고 있으므로 발전 효율의 감소로 인한 수익성 저하는 경미한 수준입니다. 수익성에 대한 또 다른 오해는 SMP와 REC의 가격 하락으로 인해 더 이상 태양광 발전 사업의 수익성을 기대할 수 없다는 오해입니다. 물론 SMP와 REC의 가격 하락으로 수익성이 줄어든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설치 비용 또한 꾸준히 하락하였고 태양광 패널은 고효율이 되었으며 양면형 태양광 패널의 경우 후면 발전을 통해 15% 이상 효율의 증가를 이루었다는 점도 주목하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현재 현물시장의 경우 단가 하락 등 불안정한 시장 상황으로 인해 REC 거래 시 리스크를 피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RPS 고정가격 계약 경쟁 입찰, 한국형 FIT 매입 계약이라는 제도적인 장치를 십분 활용한다면 태양광 발전 사업은 여전히 안정적인 투자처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장기 계약 방식을 통한다면 고정된 가격에 20년간 전력 판매가 보장된다는 점에서 보다 안정적인 수익 창출이 가능한 만큼 노후에 마땅한 투자처를 찾지 못하고 계시는 분들께서도 태양광 발전 사업에 주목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태양광 발전소의 국내 보급을 방해하는 이른바 가짜뉴스, 그 오해와 진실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이러한 가짜뉴스로 인한 폐해는 한두 가지가 아닌데요. 정부의 친환경 에너지 전환 정책의 발목을 잡을 뿐더러 소모적인 국론 분열을 야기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태양광 발전소 설치를 두고 주민과 태양광 발전 사업자 간 분쟁이 잦아지고 있습니다. 친환경은 21세기를 살아가는 인류에게 가장 큰 화두입니다. 우리나라는 지난 2019년 4월 탄소 인증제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정부에서는 태양광 패널당 10%의 온실가스를 감축한다면 연간 23만 톤의 온실가스가 감축될 수 있으며, 이는 소나무 약 200만 그루를 심는 것과 맞먹는 효과라고 도입 취지를 밝혔습니다. 미국의 바이든 당선인은 앞으로 탄소 배출량이 많은 나라에서 생산한 제품에 대해서 관세를 매긴다는 탄소 국경 조정세 계약 의사를 밝혔습니다. 우리나라는 2050년 탄소 중립을 선언했지만 당장 10년 뒤 온실가스 감축 목표 달성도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탄소 조정세는 새로운 수출의 걸림돌이 될 것이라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태양광 발전 사업은 미세먼지와 기후변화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는 친환경 에너지원임에는 이견의 여지가 없습니다. 따라서 태양광 발전소의 국내 보급을 방해하는 가짜뉴스는 반드시 근절이 되어야 할 것이며, 부작용이 있다면 문제점을 찾아서 개선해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저희 주식회사 한국에너지서비스는 다년간의 시공 노하우와 그에 걸맞는 풍부한 실적을 보유하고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복합 태양광 발전 설비 설치 전문 기업입니다. 당사는 예비 발전 사업주에게 가장 적합한 맞춤형 컨설팅을 시작으로 사전 현장 조사, 설계 및 인허가, 제품 수급, 준공 및 완공 자체 유지보수까지의 모든 과정을 원스톱 위탁 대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업계 유일 태양에너지 전시장을 정식 개관하여 태양광 모듈, 인버터, 접속반, 구조물, 기타 태양광 발전소 시공과 관련된 일체의 기자재들을 저렴한 가격에 상설 판매하고 있습니다. 당사의 사업 예정이신 현장의 지번만 제공해 주신다면 해당 부지의 인허가 가능 여부 확인을 시작으로 한전 선로용량 체크, 설계 및 도면 작업, 투자 대비 수익성 분석까지 무상으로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예비 사업주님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보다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럼 편안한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